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색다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 주제가 뭐냐면요, 바로 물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게 물이잖아요. 그 물 중에서도 저는 수돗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우리나라 수돗물은 세계 최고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수돗물은 먹을 수 없는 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수돗물로 우린 보리차예요. 저는 집에서 실제로 수돗물을 매일 마시고 있는데요. 제가 일상생활에서 수돗물을 어떻게 마시고 활용하며 수돗물의 맛과 어떤 편리성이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음, 구수해.
일단 저는 집에서 마시는 물 세 종류를 가지고 맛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저희 집엔 정수기가 없어서 엄마 집으로 왔습니다. 수돗물, 정수기물, 생수 세 가지로 미역국을 끓여볼게요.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는 집에서 실제로 수돗물로 국을 끓여 먹고 있어요. 정수기는 애초에 비싸서 사지 않았고요. 생수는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 이제 국은 끓게 놔두고요. 그냥 물만 마셔보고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 제가 테스트해볼게요. 세 가지 물을 준비했습니다.
엄마, 이게 정수기 물이랑 수돗물이랑 생수야.
정수기 수
아니야, 뭔진 내가 알려주지 않을 거야. 하나씩 마, 마셔서 맛을 봐봐. 뭔지 맞춰봐, 엄마가. 지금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 거야. 맛이 비슷해? 맛이 비슷해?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몰라. 근데 요거만
어.
몰라.
모르겠어. 나도 먹어보자.
모르고 먹으면 모르겠는데 별 차이가 없는데.
별 차이가 없지? 어, 내
뭐 약품내나 뭐 이런 게 하나도 안 난다.
하나도 안 나. 세 개가 비슷해? 맛이?
비슷해. 어.
응. 나도 모르겠는데? 비슷한데?
어, 비슷해 정말.
비슷해. 그냥 비슷해.
응, 비슷해 그냥.
응.
차이를 별로 못 느끼겠어.
이게 수돗물. 이게 수돗물이었어.
응.
이게 정수기, 생수.
어떤 게 수돗물이야?
이거, 이거.
이게 수돗물. 응.
정수. 이게 수돗물이야.
그건 몰라.
제일 찬 거.
정말 몰라. 모른다니까?
난 모르겠어. 세 개가 다른 물이야?
수돗물이랑 정수기 물이랑 생수. 뭐가 다른지 맞춰봐봐. 뭐 같아? 뭐 맛이 달라?
아, 모르겠는데.
똑같아? <laughs> 그지?
응,
셋 다 똑같은 거 같아?
응.
응, 몰라.
몰라? 그지? 별 차이가 없지? 차! 똑같은 차를 마셔볼 거야. 세 가지 물에다가.
세 가지 물에 차를 우려봤어요.
세 가지 물로 차를 우린 거야. 맛 어때?
그냥 참맛.
차 맛밖에 다 똑같지?
어, 어. 음, 차, 아니, 원래 차이가 없었는데, 없어, 차이가 하나도.
차이가 없어? 그냥 다 똑같아.
다 똑같아, 그냥.
아예 차이가 없어. 완전 똑같아.
세 가지 물에 커피를 우려봤어요.
아무 맛이 없어. 몰라.
똑같아, 똑같아. 완전 똑같아. 이것도 세 가지 다 다른 물로 끓인 미역국이야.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맛이 완전 똑같아?
응, 다 똑같아.
미역국 맛있지? 수돗물로 끓여도 맛있어.
결론은 맛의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자, 이제 제가 집에서 수돗물을 어떻게 마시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시원한 음료를 좋아해서 얼음은 항상 얼려두는 편이에요. 이것도 수돗물로요. 요즘에 커피값 장난 아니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우려 먹으면은 돈도 절약할 수 있고 일회용 컵 쓰지 않아 환경 보호까지 할 수 있어요. 집에서 이렇게 손수 우려 먹으면 사 먹는 커피맛 못지 않습니다. 저는 커피 우리는 물도 수돗물로 마시고 있어요. 환경을 생각해서 텀블러에 담아서 밖으로 나갈 거예요. 얼음까지 가득 넣어서 시원하게요. 수돗물 차 마셔요 챌린지를 해볼게요. 탄소 배출을 줄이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에 맛있는 차를 우려내서 다회용 컵 텀블러에 담아 마시는 거예요. 수돗물 차 마셔요 챌린지 모두 함께 동참해보세요. 저는 텀블러에 차를 담아가지고 중랑천으로 왔어요. 제가 자주 걷는 곳이기도 하죠.
걷다가 목이 마를 때쯤 텀블러를 꺼내서 한 잔 마시면 시원하고 정말 맛있어요. 집에서는 매일 이렇게 보리차를 끓여 마신답니다. 수돗물로 이렇게 끓여 마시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간식으로 떡볶이나 라면도 수돗물로 끓여요. 수돗물은 따로 사러 갈 필요도 없고 페트병 쓰레기가 나올 일도 없어서 환경 보호도 되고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차 종류를 우려서 먹을 수도 있지요. 밥 짓는 물도 저는 수돗물로요. 수돗물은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지요. 깨끗한 수돗물 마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수돗물을 마심으로써 환경보호도 하고 수도꼭지만 틀면 매일 나오니까 정말 편리하고요. 경제적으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계기로 수돗물이 먹을 수 없는 물이라는 인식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음, 구수해.
착한 음용수 수돗물 많이 사랑해주세요.